우리 이제 한번 해봐요. 사랑을 나눠요.
15주년 라이브 스트림을 진행을 했었는데 전체적으로 반응이 안 좋았어요.
네. 그렇죠. 저희도 또 실시간으로 이걸 봤었잖아요. 그 새벽에.
네. 아, <laughs> 진짜 1시였나요?
네, 졸린 눈을 치켜 뜨면서 봤었는데, 야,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이게 야, 오리진 1시간 정도 보여주는 거 보고 아, 진짜 탄식을 했습니다.
예, 저는 출근했었어야 됐는데 다음 날에.
탄식을 해.
포가튼 사가라고 하는 이름의 무료 업데이트가 공개가 됐는데 이게 또 희한하게 로키 그리고 니플헤임 그리고 로그라이트라고 하는 키워드들이 새롭게 공개가 됐어요.
네네. 네. 그쵸.
니플헤임이나 뭐 드래곤이 나올 것이다 라는 내용의 루머는 이미 이전에 앤디 리로드가 데이터 마이닝을 통해서 한번 공개를 했던 내용이었고, 좀 가볍게 가볍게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네네.
이번 로그라이트 그리고 포가튼 사가에 대해서?
공개된 게임 플레이를 보면은 로키의 딸인 헬이 또 등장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용도 등장을 하고요.
네.
그리고 라그나로크 서막에서 우리가 신화 파트 쪽을 플레이해보시면서 느꼈겠지만 어떤 전투와 보스전에서 굉장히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정확히 어떤 테마에 어떤 기능들의 로그라이트 하위 장르의 시스템을 채용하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전투와 관련된 이런 부분에서 아마 풀어낸 그런 모드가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네, 저도 트레일러상으로 봤을 때는 완전히 추측이지만은 이제 장비 UI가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장비창 UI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마 장비와 관련된 또 말씀해주신 것처럼 죽으면은 기존의 진행 상황들이 완전히 초기화되거나 스테이지가 완전히 바뀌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하고는 있는데요.
네네. 그렇죠. 네. 네.
하여튼 확실한 것은 니플헤임을 중점으로 하는 로그라이트 포가튼 사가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다. 무료로 업데이트가 될 예정이다라는 정보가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중요하죠. 네.
네. DLC였으면은 <laughs> 글쎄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희 라그나로크 사막에서 저희가 이미 되었기 때문에 비슷한 개념으로 나오는 DLC였다.
네.
아, 이거 리뷰 평점이 어떻게 나올지 가늠이 안 되네요. <laughs>
<laughs> 그리고 올 하반기에 에이보르의 최종장, 에이보르 개인의 스토리의 최종장이 막을 내릴 것이다.
네.
이렇게 어쨌든 확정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죠. 네.
현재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본편만으로는 에이보르가 어떻게 끝을 냈는지, 에이보르의 인생이 어떻게 끝을 맺었는지에 대해서 아직까지 공개가 되지 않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물론 에이보르의 무덤이 북아메리카에 있다는 것은 확정이 된 사안이지만은 왜 북아메리카에 갔느냐, 이건 아직 공개가 된 바가 없기 때문에 제가 조금 욕심을 내본다면은 아마 거기와 관련된 내용들이 이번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 하반기 업데이트에 들어가지 않을까 좀 이렇게 기대 섞인 추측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트레일러 상으로는 공개가 안 됐습니다만은 어쌔신 크리드 15주년을 기념해서 어쌔신 크리드 퀴즈가 또 오픈이 됐습니다.
네.
그렇죠?
네, 뭐 12가지 시련이라는 이름으로 또 공개가 됐더라고요.
화이트에지오님과 제가 녹음 전에 또 어쌔신 크리드 퀴즈를 안 해볼 수 없지 않습니까? 사실은 저희 둘 다 조금 좀 자만을 한 상태로 퀴즈를 풀었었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
네.
<laughs>
그렇죠. 아, 이거 문제가 너무 지엽적인 게 많이 나왔어요.
네. 네. 아니 어떻게 OST 그거 어떻게 알아요? OST 제목을.
제 말이요. 아니, 이거는 아, 만약에 수능 이렇게 나왔으면은 그 평가위원장 사퇴할 수준의 문제 퀄리티인데.
네. 엑스칼리버 문양을 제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요.
<laughs>
저는 그거 보고 얼탱이가 나갔습니다.
예. 예, 여러분 하지만 그래도 저는 10점 중에 8점은 맞았다라는 거.
아, 참. 축하드립니다.
예, 화이트 에지오님은 점수를 모르신답니다.
네, 그 로그인을 안 했더니까 공개를 안 해주더라고요.
네.
로그인하라고.
네.
귀찮아서 일단 빠꾸셨습니다. 네.
예, 모르겠습니다. 뭐 실제로는 로그인을 하셨는데 조금 부끄러운 성적이어가지고 지금 거짓말하고 계시는 건지.
네. 아하.
아하하.
아, 저는 굉장히 진솔한 사람이기 때문에 만약에 점수가 낮았으면 욕을 했지 점수를 숨기진 않았을 겁니다.
아하, 네. 아, <laughs>
아, 그리고 제피님 제가 문제 답도 하나 알려드렸잖아요.
아,
스킬. 아, 왜 그러시나 이거.
아, 네. 아, 참.
네.
예, 실제로는 제가 7점 맞을 뻔했는데 화이트 엣지님 덕분에 8점을 맞았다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네.
네. 그럼요. 네네.
예, 근데 웃긴 거는 지호님도 그 인터넷 검색해가지고 아신 거거든요. 그것도 사실. <laughs>
이거는 허위 가짜 뉴스고요.
아, 그런가요?
네, 제가 그 리뷰하려고 스크린샷 모아놓은 거에 스킬창 찍은 게 있어가지고.
아, 그걸로.
네, 그러니까 소스가 저였습니다.
아, 소스가 본인이셨구나.
네. 네, 원 출처가 저기 때문에 그 정도는 정상 참작이 가능하다.
정상 참작이 가능한 걸로. 네, 그럼 판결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지난 수요일에 있었던 어쌔신 크리드 라이브 스트림은 정말 볼 게 없었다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일부 팬들은 기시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네.
이거 큰 떡밥이 아닐까? 그 시리즈의 큰 떡밥이 아닐까라고 좀 다들 놀랬던 장면이 하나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떤 게 있었죠?
스트리밍 첫 시퀀스가 어쌔신 크리드 역대 작품들의 시네마틱 트레일러를 깔아주면서 오프닝을 진행을 했는데 어쌔신 크리드 1 시네마틱이 저거 내가 기억하던 어쌔신 크리드 1의 물 빠진 색감이 아닌데?
네. 네.
딱 이런 느낌이 들면서 나중에 직접 비교 대조를 해보니 시네마틱이 rework, 재작업에 들어갔다 라는 정황이 지금 포착된 것이죠.
맞습니다. 아, 어쌔신 크리드 찐팬들, 뭐 저나 화이트 지오님도 보자마자 바로 리메이크인가?
네.
라고 할 만큼 어? 뭐야?
아, 어?
아이씨.
아, 아이씨.
리메이크인 줄 알았네.
아, 깜짝이야.
아이씨. 아, 진짜. 아, 순간 진짜 둘이 똑같은 생각 안 했어요?
아.
<laughs>
그니까요. 딱, 어, 뭐야, 이거 리메이크인가? 했는데 딱 어크2, 어크3 넘어가길래.
아, 진짜 리메이크인 줄 알았는데. 씨.
아, 15주년 로고는 이쁘게 뽑았네요, 또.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공개된 어쌔신 크리드 시네마틱, 어쌔신 크리드 1 시네마틱은 분명히 개선이 된, rework된 시네마틱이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어쌔신 크리드 리메이크를 여기서 공개하나? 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저희가 실망을 했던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저희가 그때 탄성을 질렀다가 아니구나 해서 실망했었죠.
예, 맞습니다.
네네.
이렇게 라이브 스트림 쇼가 끝난 이후에 어쌔신 크리드 15주년 홈페이지가 개설되고 또 15주년 팬 키트이 팬들에게 공유가 되면서 어쌔신 크리드 리메이크 정황들이 또 몇 가지가 더 지금 포착이 된 상황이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먼저 어쌔신 크리드 15주년 팬 키트에는 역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들의 wallpaper 그리고 로고가 삽입이 되어 있는데
네. 네네.
다른 작품들은 다 기존 로고를 쓰는 반면에 어쌔신 크리드만 유일하게 재작업된 로고 어쌔신 크리드, 그리고 그 밑에 작년부터 유비소프트가 쓰기 시작했죠.
그렇죠. 네.
유비소프트 오리지널이라는 타이틀이 추가로 붙은 새롭게 재작업된 어쌔신 크리드 로고가 들어 있었습니다.
네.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 개인적으로 저는 이건 리메이크 정황이 좀 확실하다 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화이트의 지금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도 이거는 충분히 희망적으로 바라볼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얘네가 괜히 붙이진 않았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괜히 시네마틱에 색칠을 하지 않았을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은 이번 라이브 스트리밍 사실 굉장히 싱숭생숭하게 밍숭맹숭하게 끝나버렸지만 저희 같은 찐팬들을 위해서 일종의 떡밥을 심어주기 위한 그런 설계가 아니었나, 한 이 정도로 의심이 되는 지금 상황입니다.
12가지 시련, 거기서 역순으로 시작을 한단 말이죠.
네.
어쌔신 크리드 발할라부터 오디세이, 오리진, 신디케이트 해가지고 역순으로 쭉쭉쭉 가다가 어쌔신 크리드 쇼가 진행될 9월에 어쌔신 크리드 1으로 끝을 맺습니다.
그니깐요. 그니깐요. 야, 이거
예, 이건 역시 지금 어쌔신 크리드 리메이크 정황에 힘을 실어주는 일종의 힌트가 아니겠냐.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어쌔신 크리드 1 퀴즈까지 딱 풀고 난 다음에 바로 이제 여러분 소개하겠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리메이크 하면은 이건 정말 유비소프트가 큰 그림을 그렸다.
야. 아니, 이 정도 했으면은 이거 안 만들고 있었더라도 지금 만들기 시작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땐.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면 큰일 납니다, 이거. 예.
아, 이거는 그렇기 때문에 아주 합리적 의심, 킹리적 가심이 가능한 상황이 아닌가.
네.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서 사실 리메이크는 없었어요라고 한다면은 정말 화낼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거 그냥 리마스터로 나오면은 그것도 많이 아쉽겠네요, 솔직히.
네. 예. 그래도 올해 뭐라도 나와야 돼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3년 동안 12개 타이틀이 나왔었거든요.
네.
올해 안 나오면 좀 이번에 휴식기가 공백기가 너무 길어집니다.
이 올해 안 나오면은 확실히 시리즈 최초입니다. 3년 공백이 생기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네.